단 며칠 전에 미국 하원에서는 흥미로운 일이 있었습니다. 공화당과 민주당 소속에 상관없이 365대 36이라는 압도적인 표 차이로 원자력 에너지 발전법, 줄여서 원자력법이 통과된 거예요. 한국에서 발전법이라고 하면 보통 무슨 뜻이냐? 그 산업을 법으로 짓눌러서 발전을 막겠다. 그 산업에 종사하는 대기업에게 징벌적인 준조세를 물리겠다. 법으로 영업을 금지하겠다. 뭐 이런 내용인데 유통산업발전법이 잘 보여줬죠. 미국에서는 발전법이라고 하면 실제로 엄청난 제도적, 금전적 지원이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여야가 일치 단결해서 원자력 산업을 키우고 지원하는 법을 압도적인 표차로 통과시켰다는 얘기입니다. 이 법의 내용은 여러 번 다시 고쳐 쓰여진 법이라서 제도적으로 짜잘하고 복잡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섞여 있어서 한마디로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만, 새로운 기술에 대한 승인을 쉽고 빠르게 하고 신기술 개발에 대해서 금전적 지원과 세제 혜택을 제공하고 원자력 분야의 고용을 촉진하고 화력발전소가 문을 닫은 지역을 중심으로 원자력 발전소를 우선적으로 세우는 것을 촉진하는 등의 내용이에요. 한국의 관점으로는 이 상황이 어떻게 보일까요? 사악한 보수 세력인 공화당이 이 원자력 법안을 밀어붙였는데 정의로운 좌파 민주당이 굴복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비록 이번에 통과된 법안은 공화당 의원이 대표 발의한 안입니다만 원래 이 법은 미국 민주당이 추진하던 법이에요. 환경주의적 성향이 강한 민주당이 앞장서서 이번 원전 지원 법안을 밀어붙였고 공화당이 경제적 측면, 에너지 안정 측면에서 호응해서 그 법안을 통과시켰다는 얘기입니다. 365대 36이라는 압도적인 지지로. 이것은 대한민국 사회의 원전 논쟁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포커스를 빗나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에요. 문재인은 탈탄소, 탄소 중립을 주장하면서 동시에 탈원전을 추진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듣는 사람은 누구라도 웃음이 나오거나 황당해할 수밖에 없는 헛소리예요. 현재로서는 탄소 중립의 유일한 방법이 바로 원전이니까 탄소 중립을 결의하면서 그 수단 중 하나로 탈원전을 추진한다는 건 말이 전혀 되지 않는 겁니다. 마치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 오늘부터 공부를 하지 않겠다, 입사 지원서를 제출하지 않아야 취업할 수 있다, 이런 얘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정말로 전혀 말이 되지 않았죠. 탈원전을 한답시고 원전을 멈추면서 생겨버린 그 에너지 빈자리를 문재인 정부는 화력발전을 돌려서 메꿨어요. 화력발전은 엄청난 양의 탄소를 만들어냅니다. 탄소를 줄인다면서 탄소가 나오지도 않는 원전을 멈춘 뒤에 대신 탄소 공장 화력발전소를 더 돌렸다고요. 탄소 중립과 탈원전, 이 환장의 콜라보가 저런 역사에 남을 코미디를 만들어낸 거예요.
물론 문재인과 그 패거리는 분명한 목적의식이 있었습니다. 자기네 운동권 생태계가 태양광 보조금을 미친 듯이 주워 먹었으니까요. 원전이 터지는 영화 한 편 보고 놀라서 탈원전을 결정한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자기들이 주장하던 탄소 중립과 탈원전이라는 것의 본질적인 오류를 사람들이 인식하게 되자 민주당 측은 이제 전략을 바꿉니다. 탄소 중립 대신 RE100을 주장하기 시작한 거예요. 탄소 중립은 탈원전의 명분이 되지 않지만 RE100은 탈원전의 명분이 되거든요. 원전을 RE100 때문에 줄여야 된다고 주장하기 시작한 겁니다. 2050년까지 100% 신재생에너지로만 물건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구글이 그 회사 물건을 안 사준다고요. 이게 실제로 저들이 하고 있는 주장입니다. 구글이 26년 뒤에 물건을 안 사줄 테니까 지금부터 원전을 줄이고 태양광, 풍력을 해야 된다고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민주당이 하는 저 말은 RE100이라는 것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RE100을 이미 달성했다는 구글조차도 100% 신재생에너지로만 설비를 돌리지 않아요. 그게 불가능하니까요. 실제로 구글 본사가 있는 미국을 비롯해서 선진국들은 산업 현장에서 RE100 같은 걸 떠드는 사람은 전혀 없습니다. 구글조차도 그냥 띄엄띄엄 내놓는 PDF 파일이나 환경 컨퍼런스 같은 데서나 이야기하는 거지 남보고 당장 이 전기 써라 저 전기 쓰지 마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 말씀드린 대로 자기들도 신재생 에너지만 100% 사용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Power grid라는 것은 어차피 개별 기업이 짜는 게 아니니까요. 민주당이, 한국의 민주당이 미국이 물건을 안 사줄까봐 탈원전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동안 미국은 오히려 원전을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는 중이라는 얘기입니다. 환경주의자들이 원전을 주장하는 이유가 뭐냐? 딱 한 가지예요. 원전이 없이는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게 불가능하니까. 절대로. 전기차는 친환경차다. 탄소를 안 만들어서? 아니라는 겁니다. 화력발전, 석탄, 가스 떼서 만드는 전기로 충전을 하면 그게 무슨 친환경차냐고요. 그냥 앞단계로 탄소 배출을 옮겨 놓은 것뿐이지. 신재생에너지는 자연 조건에도 크게 의존해요. 간단하게 말하면 한국은 현재 지구상의 기술로는 신재생에너지를 생산할 수 없는 나라입니다. 무슨 소리냐? 태양광 풍력 돌리고 있지 않냐? 아니에요. 멀쩡한 산을 무너뜨리고 나무를 다 잘라서 태양광 패널을 세우고 거기에서 찔끔찔끔 나오는 태양광 에너지를 법적인 의무 때문에 그걸 억지로 사야만 하는 한전에 바가지를 씌워서 팔아먹고 그 제도를 이용해서 태양광 카르텔이 돈을 버는 거, 이건 정상적인 생산이라고 부를 수는 없으니까요. RE100을 인증해준다는 클라이밋 그룹이라는 곳은 민간단체입니다. 국제기구도 아니고 정부의 연합체도 아니에요.
클라이밋 그룹은 영국에 본사가 있는데 정작 영국의 내셔널 파워 그리드도 RE100과는 거리가 멉니다. 52% 화석연료, 22% 신재생에너지, 12% 원자력. 물론 지금 보여드리는 이 수치는 라이브라서 하루 종일 변합니다. 환경의 영향을 크게 받는 신재생에너지 특성상 발전량이 많고 전기 수요가 적을 때는 신재생이 40%대까지 올라오기도 해요. 전 세계에서 풍력 발전에 가장 유리하다고 평가를 받는, 환경적으로 풍력 발전에 가장 적합하다고 여겨지는 나라가 바로 영국입니다. 북대서양의 바람을 모든 면에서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풍력 발전을 위한 천혜의 환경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세계에서 손꼽히는 수준의 거대한 풍력 발전 설비가 영국의 여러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건설 마무리 단계인 다거뱅크가 완성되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해상 풍력으로는 세계 최대의 풍력 발전 설비를 돌리게 됩니다. 영국보다 풍력 발전 비율이 높은 나라는 세계에 단 6개뿐인데 워낙 작은 나라들이라서 발전량으로는 영국과 비교할 수가 없는 수준이에요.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려는 거냐? 그런 나라가 풍력을 돌려도 고작 그리드의 20%밖에 못 채우는 게 현실이라는 겁니다. 하물며 모든 조건이 채산성 있는 풍력 발전, 태양광 발전이 안 된다는 한국에서라면 어떨까요? 대체 시간이 얼마나 지나야, 기술이 얼마나 더 발달해야 한국의 태양광 발전이라는 것이 보조금 파리들이 날뛰는 무법천지 신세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풍력이건 태양광이건 여건이 안 되면 못하는 겁니다. 구글이 반도체를 사주고 안 사주고가 문제가 아니라 지구 자전축을 틀어서 한국을 다른 위치에 갖다 놓지 않는 한 현 상황에서 풍력이건 태양광이건 한국에서는 안 된다고요. 그게 그냥 팩트라는 겁니다. 연구는 해야 된다. 꼭 연구를 하지 말라는 거냐 이러고 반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연구를 하지 말라는 사람도 있습니까? 그런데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언젠가는 일반화 될 테니까 지금 바퀴 달린 차 생산을 법으로 금지하자. 이게 말이 되는 해결책이냐고요. 언젠가는 구글이 RE100이 아니면 안 사줄 테니까 지금 원전을 일단 닫자. 그리고 매년 수조 원 태양광 보조금을 운동권 카르텔한테 뿌리자. 이게 지금 저들이 주장하는 거예요. 2022년에 윤 대통령이 탈원전이 바보 같은 짓이라고 하니까 민주당이 했던 말입니다. 전 세계가 바보냐고, 전 세계가 탈원전을 하는데 그게 바보 짓이냐고. 아니요, 거짓말이라니까. 전 세계가 탈원전 안 해요. 전 세계가 바보가 아니라 민주당 니들만 바보고 니들만 거짓말쟁이라고. 세계는 원전이 없이는 안 된다. 원전 없이는 에너지 안정도 없고 너무 비싸고 탄소 배출도 못 줄인다고 진작에 결론을 내리고 다들 원전을 늘리고 있는 거예요.
미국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미국은 열대부터 온대, 냉대, 극지방, 사막, 산간, 지중해성 기후까지 두루 갖추고 있어요. 지열로 물이 펄펄 끓는 곳도 있고 활화산도 있습니다. 10시간을 차로 달려도 산이 하나도 없는 넓은 들판도 있고 대양을 두 개나 접하고 있어요. 그런 곳이 왜 원전을 늘릴까요? 그냥 태양광이나 풍력하면 되는데 안 된다는 겁니다. 저런 환경인데도 신재생에너지라는 것에 의지할 수가 없다고요. 풍력, 태양광이나 짓고 있어서는 나라의 미래가 없고 기후변화도 못 막는다고 진작에 결론을 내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한국만 RE100이 어쩌네 탈원전이 저쩌네 하면서 뜬구름이나 잡고 있는 거예요. 갖다 댈 명분이 없으니까 기껏 한다는 소리가 2050년에 구글이 물건 안 사준다는 소리나 하면서 그때 구글이라는 회사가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건데, 기술력, 경제력, 지리적 위치, 환경 요인 모든 면에서 지구상 원탑이라고 할 만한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온 정치권이 일치 단결해서 원전 지원법을 통과시켰다는 것은 우리에게도 절대로 지구 반대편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이 얼마나 이 무가치한 정치파리 논쟁 속에서 국가의 미래를 땅에 묻어버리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일인 거예요. 한국에서는 석유가 나지 않습니다. 여기 이견이 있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 사실은 당연하게 받아들이면서도 바람이 불지 않고 햇빛이 비치지 않는다는 사실은 왜 못 받아들이는 걸까요? 대체 왜 그 사실을 뻔히 알면서도 자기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저 망국 카르텔들의 말을 믿는 걸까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